보험이 또 물 때도 있고. 아, 근데 또, 오, 자, .1피트 로드. 자, 안녕하십니까, 세상합니다. 아, 원래 오늘 우도로 한번 더 가려고 했거든요. 저번에 제가 실패해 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제 핸드폰이 고장이 나가지고 수리 맡겨 가지고 오늘 찾는 바람에 꽤 시간이 되는 지심도에 또다시 가게 되네요. 오늘이 11물 간조, 도착하면 간조네요. 만조가 오늘 11시 좀, 11시 반 새벽에 또 노려봐야 되겠네. 자, 도착했고요. 지금 시간이 5시 6분. 네, 오래간만에 지심도 왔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왔네요. 아, 우도 가갖고 실패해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입었어. 안녕. 야, 낚시. 여기에 마트도 보이네요. 마트. 여기서도 낚시를 하시는군요. 자, 우도에 내렸습니다. 12시. 야, 이 구름 갈 수 있으려나?
예, 안녕하십니까. 세상합니다. 오늘은 통영 우도에 왔습니다. 우도. 우도는 제가 처음 와보고요. 지금 뒤에 보이는 섬은 연화도입니다. 연화도. 네, 오늘 여기 조사님 두 분이 계신데 또 두 분하고 세 명이서 또 오늘 좀 즐겁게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 예, 한 분, 조사님 한 분이 어제 오셨는데 어제는 전갱이가 그리 많이 나오진 않았다고 하네요. 사이즈도 잡아놓은 거 보니까 한 20 중반 그 정도밖에 되진 않네요. 사이즈가. 사이즈가 한 3자 이상은 잡아줘야 여기 온 보람이 있는데, 그래도 오늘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화이팅! <laughs> 아, <laughs> 예, 예. 네. 전갱이 매력TV입니다.
아, 전갱이 매력집이야.
매력TV. 거의 뭐 전갱이만 잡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좀
햄버거 제가 만드는 건데 한번 드셔볼랍니까?
아,
식사했습니까? 어떻게 오늘?
예. 아, 잘 먹겠습니다.
마스크를 쓰고 한번 드셔보이소.
<laughs> 아, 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실 거 밤새 또 하실 거 아닙니까?
한 11시까지 하고야.
예.
잤다가 한 새벽 4시에 또 뭐가 또.
아, 예.
그 항상 어디 가서 걸어갑니다.
아, <laughs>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예. 저랑 나중에 라면 같이 하나 드시죠. 아, 있습니까? <laughs> 예. 아, 뭐 올라왔나? 뭐 잡혔나? 오. <laughs> 혹돔인가?
<laughs> 혹동이 좋네요. 사장님, 요거 좀 드십시오.
아니, 지금, 저는 잔이 꽉 있습니다, 지금.
아, <laughs> 아, 예,
사과하고, 김밥, 예, 아이, 괜찮다.
저도. 아, 드실 거 있습니까?
예, 예. 지금 한번 보여드릴까요? 저, 여기, 이거 사과하고, 예.
아, <laughs> 저보다 훨씬 많으시네.
이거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까다라도 좀.
예, 이거는 제가.
<laughs> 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제가 잘 먹겠습니다.
예, 예.
아, 그냥 바닥에 앉아 먹자. 맛있는데요, 선생님.
그 유튜브도 이것도 하시면 매일 한 며칠에 한 번씩 이래 해야 됩니까? 올립니까?
아니, 저는 뭐 직장 다니고 있어가지고, 쉬는 날마다 오면은 찍고 하는데, 근데 매주는 못 올려요, 아직은. 한 달에 한 두세 개 정도, 예, 1800명 정도. 예, 아직 뭐.
진짜 1801명 됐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꼭 미라에서
사장님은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밀양에서요. 멀리서 오시네요.
어디에 계시는데? 예.
저는 진주에서 왔습니다. 패티를 직접 구우시네요, 보니까요.
예, 예.
맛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보약이 나요. 오케이, 왔다. 왔어. 어우씨, 미끌림이네. 젠장할. 아닌데. 아닌데. 여기 움직였는데. 그렇지. 나와라, 씨. 그렇지. 나와라. 아싸, 누구니?
오우씨. 뭐 이거. 어우. 어우씨. 왕쏨배기. 아, 아이 참네. 알배기네. 어우. 오, 크다. 알배기라서 살려주겠습니다. 쏨배기. 사이즈는 25 되겠는데. 어휴, 자, 자. 어우, 손맛은 죽이네요. <laughs>
한겨울밤 동안 시간을 보내 차가운 바람
해가 지는데 전갱이는 왜 안 오니?
숨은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놀다 지친 아이들은 꿈에
오, 왔어. 오, 자, 아씨, 자, 아씨, 빠졌다. 아, 들어오네요. 아, 사이즈 큰데. <laughs> 아, 그래, 빠지지. 자, 5시 10분 들어왔습니다, 전갱이.
한겨울밤 동안 시간을 보내 차가운 바람은 숨은 것 같아요. 하루 종일 놀다
호호호.
지친 아이들은
자. <laughs>
꿈의 그림자를 밟고 있어요.
나왔다. 사이즈 좋네요. <laughs> 나이스. <laughs>
그러나 난 지금
3자 되겠네.
멀리서
자, 잡아봅시다.
한 손님을 기다렸죠.
뭔 상황 때문에.
창밖은 하늘 눈이 내려요. 잠 못 이루고 서는 길 위로 소복이 쌓이죠. 우릴 위해서 외로운 사람들의 마음을 안다면 서로에게 더 행복한 밤이 될 거예요. 빛나는 별들이 오늘 이 밤
파리가 잡히나.
추억의
8시 48분.
만들고 있어요. 깊은 잠을 깨
입질이 없습니다. 고기 없습니다.
어떤 말로도
바람 부네.
표현할 수 없을 테죠.
꽤 큰지. 이야. 한 재어보시지. 뻥 좋다.
한 30대네, 그지?
예. 어우씨, 바로 걸리는구만. 어우, 빠졌다. 왔어. 뭐 이거. 우씨. 니는 줄전갱이네. 얘는 줄전갱이네, 진짜. 니는 내가 어딜 가든 따라오네. 꼭꼭꼭꼭꼭, 줄전갱스. 나라, 나라. 오, 되게 꼭꼭거리네. 진짜 꽤 깍깍이네, 이거는. 꼭꼭꼭꼭. 자, 가라. 우도 오시려면은 가보고 싶은 섬 예매하십시오. 지금 뭐 행사 기간인지 모르겠네. 하여튼 저는 15,000원에 왔어요. 우도 가갖고 실패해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입어서 지심도에서 치유 좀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채비는 전번릴 그리고 6.1피트 로드 그리고 자, 지금 지그 헤드는 1.5g, 웜은 희선베이트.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tubular 타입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던질치, 아부가르시아 아징보드입니다. 7.7피트. 릴은 2000번 릴, 우라미 2000번. 던질 때는 일단 우선은 요걸 사용하겠습니다. 예. 오늘 물색이 좀 탁한데, 괜찮게 나올 것 같은데 느낌이. 볼락도 나올 것 같고 좀 괜찮습니다. 물색이. 한번 노려 보겠습니다. 5시 13분, 아직은 조용합니다. 조금 노을이 좀 취해가지고 지금 저게 유튜브에는 아직 배가 한 대도 없네요. 어제 구독자님이 왔다 가신 것 같은데 좀 잡으셨는지 모르겠네요. 어이구. 아이씨. 이런 전갱이도 아니고 내본 게 가라지인데, 가라지 새끼네. 아이, 곤란한데. 쌀쌀해지네. 자, 저쪽에서 입질이 없으니 이쪽에서 한번 던져볼게요. 하하하, 오늘 또 깡치고 가는 거 아니야? 뭐야 이거? 큰 게 돌아가네. 이게 뭐지? 뭐, 큰 게 돌아다녀. 순간에 큼직한 게 돌아다니는데? 방어인가? 뭐지? 뭔 고기지? 왔다, 왔다. 아, 쉣. 아, 컸는데, 씨. 아, 터집히네. 아, 아깝다. 야, 바로 터집히노.
자, 건져. 그렇지. 왔어. 아, 이거 왜 작노? 아, 첫 전갱이, 씨. 그리 크진 않은데. <coughs> 그래도 전갱이가 들어오네요. 와, 전갱이 맞지? 아, 작은데. 아이, 콩갱이. 아이, 게르치, 샹. 샹샹샹, 게르치. 아이, 작은데. 아, 이 사이즈가 이 사이즈가 아니야. 오케이. 아씨. 아, 이제 좀 사이즈 되는 거 나왔네. 아, 이 참네. 이쪽에 있었구만. 20, 한, 5, 6. 아, 입질이야. 그렇지. 왔어.
왔어. 그렇지, 이 정도 돼야지. 왔어, 왔어. 사이즈 된다. 오, 그렇지. 녹화되고 있지. 오싸. 나왔다. 그렇지. 나왔다, 크다. 나왔구나. 30 넘겠는데? 삼켰어. 드디어 왔어. 드디어 왔습니다. 32 조금 넘네요. 자, 아우, 크다. 오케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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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 이거 볼락이 나오네. <laughs> 볼락이 나오네. 아유, 눈가리 걸리겠네. 볼락. 자, 볼락. 사이즈는 20 좀 되겠네요. 20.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3자는 안 되고 한 20 후반? 29, 20, 29. 아, 입질 야같네. 한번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 어이구, 눈이 빨개졌다. 자. 아, 어제 보니까 하공수 새끼들 얼마나 많던지, 그냥. 예. 방어하고. 예. 그러니까 전갱이가 붙지를 않는가. 한참 뒤에 붙더라고, 빠지고 나니까. 예. 네, 조금. 방어는 안 잡으십니까?
우리는 잡는데 그 물질하는데 낮엔 또 안 물더라고. 밤에만 뭐 돌아다니대.
예.
낚시하고 있으면 푹 따라다가.
예, 어제 그러세요. 아, 처음 어제 놀래갖고.
던져도 밤엔 또 안
예. <laughs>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대구에서 오시고.
대문도에서 그 망태기 큰 것은 접어가지고 왜 망태기 큰 거 민물 망태기
예.
쓰셔가지고 제거 보고 따라
아, 잠깐만, 잠깐만. 아이씨, 아이디가 생각이 안 나네. 아,
댓글도 생각이 안 나요. 하도 안 해가지고
잠깐만. 아, 진짜 오래간만이네요. <laughs> 아, 예.
항상 영상으로 뵙고 요즘 뭐 바빠가지고 댓글은 못 남기고 그냥 좋아요는 계속 누르는데 달달합니다.
예.
달달한.
예, 아, 맞다, 달달하네. 아, 저 오래간만인데,
항상 저는 영상으로 자주 뵙고.
아, 오.
어제 돌아갔어요?
예, 어제 들어왔어요.
좀 안 되던가요?
어제 그리 많이는 안 나오더라고요.
해피하우스에서 한다 하니까 왜 돈을 빼줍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선생님, 저는 4,000원 좀 빼주라 해주시죠. <laughs> 저 자주 오는데.
원체 손님들 많이 있긴 해.
아유, 쪼맨타, 씨. 요라도 더 가야지.
여기는 진짜 한 3g 튀기는 것 같아요.
예. 아우, 제일 큰 게 죽어 빛나, 씨. 아, 씨, 제일 큰 게 죽어 빛노. 작은 애들은 살려주고. 가라.
저는 심해하다가 항상 백방에 팔을 찌르다 보니까 코가 앞에 제일 끝이 늘어지고 막 이래가지고 저는 아예 가위바위보.
예. 요거는 이제, 이 칼날이 일회용이라서,
아, 날만 또 따로 파는구나.
예, 그래서 제가,
초반에 보고 끝까지 안 봤디.
이게 날이 일회용이라서 한 3,000원에 10개인가?
싸다.
예, 엄청 싸요. 그래서 제가, 이게 없어요, 이게. 예. 이게,
그놈이 더 있었거든.
야, 니 살 수 있나? 살 수 있겠다.
살아간다.
어이! 볼라집이다. <laughs> 오래 썼다.
아, 그것도 하나의 방법이네. 중간중간에 텐션 한번 잡아보는 것도 방법이네.
예.
아, 이 텐션의 저항감이 다르네.
지금 조류도 좀 있어가지고 그럴 수도 있어요. 조류 이쪽으로 흘려가지고 텅스텐이라서 그럴 수도 있어요.
퉁스텐은 그냥 부피가 작아서 오히려 저항감이 적은 거 아닙니까?
이게 비중이 있으니까.
아, 더 빨리 내려가려고 하네.
예. 오, 한번 나왔다. <laughs> 콩갱이 들어갔네. 오, 조금 커졌다. <laughs>
그래서 이게 교육의 효과가 있습니다.
예. <laughs> 그래도 뭐라도 나온 게 심심하진 않네.
제가 생선 장사를 한 10년 했거든요. 그동안 전갱이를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laughs> 예.
그게 전후로 해서 왜냐 그러면 감성돔 낚시하러 다닐 때 전갱이는 진짜 잡어종이 잡어종.
예.
그 집사람이 하도 이제 한번 먹어보자, 한번 먹어보자. 이야, 세상에 전갱이가 그런 맛있는 거야.
예. <laughs> 맛있죠. 예.
그 집사람하고 저 눈이 둥그레져가지고, 야, 전갱이 이런 맛이구나.
예. 예.
잡으러 가자. 그 다음부터는 잘 땡겼지.
<laughs> 예. 예. 음.
그래서 이제 뭐